반갑습니다. 뵙습니다. 상당히 오랜만에 영상으로 또 찾아뵙습니다. 또 많은 연구를 하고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데까지 한 일주일 정도 시간이 걸렸는데요. 이번 영상은 지난 영상에서 우리가 도커에, 그죠, 역방향 proxy를 적용해 가지고 도메인하고 연동하는, 그죠, 그 부분들에 대한 영상들을 쭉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고요. 그래서 HTTP로 해서 우리가 도커에 80번 포트가 아닌 다른 포트로 연동되는 과정들을 쭉 설명을 드렸고, 거기에 워드프레스와 XE까지 설치를 해서 하는 과정까지 보여드렸죠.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구독자님들께서 이렇게 쭉 질문하시는 게, 도커에 HTTPS를 적용하고 싶다. 저도 마찬가지죠. SS를 적용해 가지고 80번 포트가 아닌 다른 포트로, 그죠, 도메인에 내부 IP가 아닌, 그렇죠, 도메인으로 해가지고 접속하는 방법에 대한 것들을 이렇게 문의하셔서 그 부분들을 쭉 이렇게 체크를 해가지고 방법을 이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부터는 제가 도커에 SSL 적용하는 부분에 대한 것들을 쭉 진행을 해 나가도록 할 거고, 한 3편 정도로 해가지고 진행을 할 겁니다. 우리가 도커의 SSL, 그 다음에 역방향 proxy를 적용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 기존의 그런 어떤 영상들을 좀 참조를 해야 되는데, 기존 영상들이 이렇게 참조하시는 데 있어 가지고 시간이 걸릴 것 같으니까 같이 겸해서 한번 쭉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우리가 <clears throat> 도커에, 그죠, 어떤 워드프레스든 XE든 이런 template 홈페이지를 세팅을 하려면 그 환경들을 설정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제일 먼저 도커에다가 from들을 탑재를 한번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미지에서, 그죠? 이미지에서 우분투 latest라는 우분투 리눅스를 제가 컨테이너로 만들도록 할 겁니다. 이거는 registry에서 우분투로 검색하면 이거 우분투 리스트가 쭉 뜨고요. 맨 위에 있는 우분투를 선택해서 더블 클릭하게 되면 이미지가 우분투 latest라는 이미지가 생성이 되집니다. 그래서 우분투 latest를 눌러준 다음에 여기다가 제가 어떻게 만들었냐, word.baseyou21.com으로 이렇게 해서 컨테이너를 만들었습니다. 자, 높은 권한을 선택해 가지고 고급 설정 들어가서요. 자동 재시작, 볼륨을 추가해 주죠. 여기에 저는 이미 워드프레스라는 볼륨을 만들어 놨고요. 공유 폴더를 만들어 놨고 그 공유 폴더를 홈 폴더와 연동을 해줍니다. 그리고 포트 설정에 들어가서 제가 37080으로 해줬고요. 그 다음에 컨테이너 포트 80번으로 연동을 시켰고, FTP를 사용할 37022와 22번 컨테이너 포트를 연동을 시켜줬습니다. 이렇게 하고 적용 눌러서 만든 컨테이너가 바로 요 컨테이너입니다. word.base21.com입니다. 자, 이 word.base21.com이라는 게 다음과 같이 컨테이너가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이 만들어진 컨테이너에다가 제가 여러 가지 그런 어떤 패키지를 탑재를 하고 거기다 워드프레스까지 탑재해서 다음과 같이 HTTPS가 적용된, 그죠? 그 다음에 도메인으로 작동되지는 이 워드프레스가 나오게 했습니다. 요거는 역방향 proxy, Docker, Docker의 SSL 적용 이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진 겁니다. 포트 번호가 사라졌죠. 그래서 일단 이렇게 컨테이너를 만든 다음에 이 컨테이너 내부에 이제 모든 프로그램들을 탑재를 해줘야 되겠죠. 저는 이미 그런 프로그램들을 다 탑재를 했는데요. 여러분들도 그 탑재를 하게끔 하는 방법을 같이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기존 영상을 참조하셔야 되는데 기억을 살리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제일 처음에 컨테이너를 만들면 뭐합니까? Apt update를 만들죠. 업데이트를 먼저 해주죠. 그죠? Apt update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apt upgrade를 해주죠. 그죠? 제 거는 이미 다 돼 있으니까 빨리 끝나는데 여러분들은 이게 이제 조금 시간이 소요됩니다. 업데이트와 업그레이드를 먼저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제일 먼저 또 탑재를 해줘야 될 게 뭐가 있을까요? Nginx를 설치를 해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Nginx의 설정 값들을 변경하기 위해서 편집기를 설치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apt get install -y nginx, 그 다음에 저는 vi 편집기까지 같이 설치를 할 겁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시간이 걸리지만 저는 이미 설치가 끝났기 때문에요. Nginx가 잘못됐다고 하네요. NGINX죠. 저는 이미 설치됐다고 나오게 됩니다. Already 설치됐다고 나오죠. 예, 그러면 Nginx와 이제 vi 편집까지 설치가 됐습니다. 그러면 이 다음에 해줘야 될 게 뭐가 있습니까? PHP죠. 그죠? 그래서 apt-get install PHP를 설치해 줍니다. PHP 7.2-fpm 해가지고 설치해 주는 거죠. fpm 이렇게 치게 되면 PHP 7.2가 설치가 돼주고요. 설치하는 경우 설치하면서 저는 아예 여기에 필요한 라이브러리까지 같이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PHP 7.2-gd 라이브러리를 설치할 거고요. 그다음 PHP 7.2-curl 예, 라이브러리를 설치할 거고요. PHP 7.2-mbstring 그 다음에 PHP 7.2 다시 MySQL까지 설치를 할 겁니다. 한꺼번에요. 요게 이제 우리가 template 홈페이지인 그누보드든 제로보드든 지금 설치하고자 하는 워드프레스든 이거를 설치할 때 기본적으로 꼭 같이 탑재가 되어야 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엔터를 치게 되면 설치를 해줄 거고요. 저는 이미 다 탑재를 했기 때문에요. MB string이 틀렸다고 그러네요. MB string. 예. 그죠? 예. 다 설치를 완료를 했기 때문에 설치 완료됐다고 나올 겁니다. 이걸 탑재를 해준 다음에 이제 nginx와 PHP와 연동을 해줘야 되겠죠. 그죠? 연동을 해주기 위해서는 어떤 작업을 해야 됩니까? cd etc 폴더 안에 nginx 폴더 안에 site available 폴더 안에 들어가게 되면 데폴트 파일이 있다고 그랬죠. 거기 데폴트 파일을 열어가지고 root 홈 디렉토리를 지정을 해준다고 그랬습니다. 어디에서요? virtual hosting 부분이라고 그랬죠. 제일 위에 쭉 데폴트 서버 위치는 놔두고요. 요거 수정하는 거 제 영상 참조하셔야 됩니다. 여기 보면은 virtual host configuration 부분이 있는데 여기에다가 연동할 도메인을 줘준 거죠. server name에 word.base21.com으로 변경을 해줬고 홈 디렉토리가 원래는 var www html이었죠. 근데 거기를 홈에 base21로 저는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홈 디렉토리 안에 base21 디렉토리 안에다가 모든 것들을 작동을 시키게끔 한다. 그래서 문서 루트 위치는 홈에 base21이다. 여기에 PHP로 작용하기 위해서 index PHP를 해줬고 거기에 PHP CGI 적용하기 위해서 location 부분에다가 include, 그죠? Snippets 해가지고 PHP CGI config 파일을 연결시켰고 fast CGI path 해가지고 여기에 PHP 관련해서 소켓을 연동을 해줬습니다. 여기 제일 처음에 설치하게 되면 여기가 7.0으로 되어 있습니다. 7.0으로 되어 있는 거를 7.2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자, nginx에서는 기본 설정 값이 이걸로 해주면 끝나고요. 그 다음에 이제 PHP에서 기본 설정 값을 해줘야 됩니다. etc 폴더에 아까 PHP까지 설치했으니까 PHP 폴더가 만들어질 거고요. 그 안에 7.2 폴더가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7.2 폴더로 들어가서 그 안에 FPM 폴더와 CLI 폴더가 있는데요. 두 폴더 다 PHP INI가 있습니다. 그래서 vi 편집기로 php.ini를 열어가지고요. 여기에 short open 태그와 CGI fix path info 요 부분을 수정을 해줍니다. 슬래시 누르고 short 치게 되면 문자열을 찾아줍니다. N을 누르게 되면 다음으로 넘어가주고요. Short open 태그가 off로 되어 있을 겁니다. 여기를 on으로 해주고요. 아까 보셨던 CGI.fix 부분이 있죠.
요 부분도 CGI fix path info 부분이 주석으로 막아져 있을 겁니다. 그 주석을 세미콜론을 지우고요. 주석 해지해서 활성화를 시켜주시고요. CGI fix path info 요 부분을 1로 되어 있는 걸 0으로 바꿔줍니다. 그렇게 하고 WQ 저장하고 빠져나옵니다. 요거를 FPM 폴더만 아니라 CD 앞으로 나와서요. CLI 폴더까지 다 똑같이 PHP 안에 여기 있으니까 이것도 똑같은 적용을 해줍니다. 그렇게 해주면 nginx와 PHP가 두 개가 연동이 완료가 되집니다. 자, PHP 세팅이 끝난 다음에는 PHP 서비스를 한번 실행을 해주고 nginx를 실행을 한번 해줍니다. 서비스 nginx restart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PHP를 또 starting을 해줍니다. PHP 7.2-fpm. PHP는 제일 처음에 restart가 아니고 start를 먼저 한번 해줘야 소켓 파일이 만들어집니다. 이 소켓 파일은 ls에서 보면 var run 디렉토리 안에가 php라는 폴더가 만들어지면서 그 안에 다음과 같이 php 7.2 fpm 소켓이 만들어지게 되죠. 그리고 나서 이제 fpm을 restart 해주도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집니다. 이렇게 되면 PHP와 nginx가 연동이 완료가 되집니다. 자, PHP와 nginx가 연동이 되었으면 PHP가 정상적으로 되지는지 라이브러리까지 정상적으로 떠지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겠죠. 아까 문서 루트 디렉토리 위치를 홈 디렉토리 위에, 예, 그죠? 여기에 base 21로 했죠. 그래서 이 base 21 디렉토리는 제가 이미 만들어 놨죠. 워드프레스도 만들어져 있고. 자, php info 파일을 만든다고 그랬죠. vi info.php 들어가서 보게 되면 다음과 같이 php info라는 함수를 써가지고 꺽쇠 물음표 php info 가로 열고 닫고 세미콜론 물음표 꺽쇠 해가지고 이렇게 만든다고 그랬죠. 이렇게 만들어서 들어가서 보면 이제 이게 정상적으로 연동되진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봅니까? 다음과 같이 우리가 여기서 192. 내부 IP를 일단은 봐야 되겠죠. 지금은 아직 도메인 세팅이 안 되어 있으니까. 그 다음에 몇 포트입니까? 37080 포트죠. 그 다음에 base 21이라는 폴더 안에가 그죠? 있죠. info.php. 이렇게 하게 되면 정상적으로 연동되어서 나오면 이렇게 나와지고요. 원본 보기로 하게 되면 아까 있던 curl 그 다음에 gd 그죠? 보이죠? 그 다음에 mbstring 그리고 mysql까지 정상적으로 연동이 되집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nginx와 php가 정상적으로 연결되었으면 그 다음에는 뭐 합니까? 아무튼 워드프레스를 탑재하고 X를 탑재하든지 탑재하기 위해서는 데이터베이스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서버를 apt get install 해가지고 mariadb 서버 마리아DB로 설치할 겁니다. 이렇게 하면 마리아DB가 설치가 되집니다. 그리고 이 마리아DB 데이터베이스를 쉽게 생성할 수 있게끔 해주는 프로그램이 뭡니까? phpMyAdmin이라고 그랬죠.
예, 요것도 같이 탑재를 해줍니다. 네, 이 탑재 과정에 대한 거 상세 설명은 영상을 참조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마리아DB와 phpMyAdmin이 탑재가 되지면, 그죠? 이 또 마리아DB에 여러 가지 설정해 주는 부분들이 있죠. 그건 영상에서 참조하시고요. phpMyAdmin이라는 링크 파일을 하나 만들어 준다고 그랬죠. ln-s 해가지고 슬래시 user에 shard aa user share 부분에가 요 부분에가 phpMyAdmin이 생성이 된다고 그랬죠. 요거를 홈 폴더와 링크를 걸어준다고 그랬죠. 어디에? 자기의 문서 루트 디렉토리 위치에다가 phpMyAdmin으로, 그죠? 예, 여기까지 기억이 나실 겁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엔터 치게 되면 phpMyAdmin이라는 링크 파일이 내 홈에 baseyou21 폴더 안에가 만들어지는 게 이렇게 나올 거고요. 이렇게 나오면 이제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phpMyAdmin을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phpMyAdmin 슬래시까지 쳐줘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접근되지는 게 확인되지시죠. 우리가 이제 root로 로그인이 되져야 되는데요. 미리 지금 로그인이 돼 있어서 나오는 건데요. Root 패스워드 주는 부분하고, 그죠? 이런 부분들은 기존 phpMyAdmin 설치하는 것까지 돼 있는 영상들을 좀 참조해 주시고 기본적으로 패스워드까지 입력해서 들어오는 형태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기본적으로 일단 Docker 컨테이너를 만들어내는 과정이었습니다. 요거는 기존 영상이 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그걸로 참고를 하시고, 지금 그거를 거쳐 오신 분들은 skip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처음 이렇게 바로 이렇게 보고자 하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해서 설치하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렸고요. 일단 첫 편은 여기까지 해가지고 일단 Docker를 생성하는 과정, 컨테이너를 만들어내는 과정, 그 다음에 nginx, php, mariadb, phpMyAdmin 까지 이렇게 연동해서 라이브러리까지 탑재해 가지고 나오는 과정까지 컨테이너 생성 과정에 대한 것만 일단 쭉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두 번째 영상에서 본격적으로 Docker의 SSL 적용, 그 다음에 역방향 proxy 적용, 그죠? 그리고 도메인 세팅하는 과정, 이런 부분들까지 하나하나 쭉 진행하고, 세 번째 과정에서는 인증서 세팅하고 연동하는 과정까지 한번 쭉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또 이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